자, 이런 나라에서 전쟁 상태에 있는 나라로서 이 신생국가로서 전체주의적인 그런 국가로 적어도 남한이 안 나갔다 하는 것도 기적입니다.
오늘은 노재봉 전 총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네.
<laughs> 뭐 앉아서 바깥 일은 없으니까 혼자서 계속 책 보는 게 내 일이니까 평생 학생으로 그렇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요? 뒤에 저 붓글씨 쓰시는 저 붓도 보이고 벼루도 보이고 <laughs> 연습하신 글씨도 보입니다.
그건 뭐 어릴 때부터 하던 거니까 가끔 그것도 하고.
네.
<laughs>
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소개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재봉 전 총리님은 노태우 정부 때 총리로 일을 하셨고요. 그때 남북한 유엔 동시 가입 등 여러 가지 업적을 내셨죠. 그전에는 서울대 외교학과 교수로 봉직을 하셨습니다. 오늘 여쭙고 싶은 것은 우크라이나 사태와 한반도 정세의 연관성인데요. 언젠가 저에게 우크라이나 사태가 한반도와 생각보다 긴밀하게 얽혀 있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을 좀 자세하게 듣고 싶어서 왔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는 지리적으로 우리하고는 먼 거리에 있습니다만은 그 정치 군사적인 상황은 우리한테 <clears throat> 아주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우선 저쪽은 육속 지역 아닙니까, 전부가?
네.
그렇죠? 유럽이 뭐 서유럽, 동유럽, 러시아까지 쭉 가는데 동유럽 전체가 소비에트 시절에는 소위 엠파이어죠. 소비에트 시절에는 그쪽이 전부 다 장악하고 있었고,
네, 소련 연방이었고 또 위성국가였고요.
그렇죠. 소련 연방으로서 이제 위성국가로 전부 다 있었거든요. 근데 이 2차 대전 이후가 되나? 체코가 자유민주주의 체제였는데 그부터 쓰러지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이제 위성국가로 전부 다 흡수가 되는 이런 결과가 됐죠. 근데 그게 원했던 바는 아니라 이 말이야. 원했던 바는 아닌데 1차 대전 이후에서부터 쭉 뭐 19세기까지 올라갑니다만 이 사회주의 풍조가 대단했거든요.
네.
또. 그래서 이제 사회주의 풍조하고 민족주의, 1차 대전 이후에 민족주의 풍조가, 민족주의라고 할까? Nation state, 소위 막 국민국가라고 할까? 이 풍조가 서로 얽혀서 그냥 돼 나갑니다. 지식인들이 특히 뭐 혁명을 많이 주장하고 또 자본주의와 뭐 자연과학에 의한 산업혁명이 또 이제 수반이 되고 하면서 어떤 체제로 만들 것이냐 하는 문제를 갖다 두고 그 이전의 이 정치 지배구조 이게 전부 다 타격을 받게 되고 무너지게 되죠. 그런 것도 있고 해가지고 이데올로기적으로 소비에트권에 속하게 되고 위성국이 전부 다 되는 이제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소비에트 체제가 무너지면서 동유럽 전체가 독립으로 나간 꼴이 됐고, 그 다음에 그 생활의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전부 이 서구라파 쪽으로 기울어지는 이런 사태가 벌어졌죠.
네. 이른바 머리로 공산주의를 학습한 사람은 공산주의자가 될 수 있어도 몸으로 공산주의를 체험한 사람은 공산주의자가 될 수 없다.
그렇지. 그게 굴려서 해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전부 이유 없이 그냥 완전히 그쪽으로 쏠렸단 말이에요.
네.
그쪽을 쏠렸다 하는 서구라파 쪽은 두 가지 국제 정치적인 큰 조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게 하나는 EU고, EU라고 하는 것은 경제 공동체에 속하죠. 하나는 방위 목적의 나토, 북대서양 조약에 의한 나토 이랬는데, 그 두 개가 전부 다 위성국가들에 대해서는 호소력이 굉장히 컸고, 그게 의존하고 싶은 현상이 그냥 폭풍처럼 일어났다, 이 말이에요.
네.
그래서 50년 말 60년 초 하면 폴란드 헝가리 사태가 있었죠.
네.
그래서 빠져나갔다고 소련 탱크로 밀지 않았어요, 그때.
그렇죠. 부다페스트에서도 그렇고, 네.
그렇죠. 폴란드도 그렇고, 프라하도.
프라하의 봄도 그렇고, 네. 바르샤바에서도 네. 소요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때 브레즈네프가 제한주권론이라고 하는 걸 이야기를 했어. 원래 국제주의인데 internationalism이거든.
네.
공산주의라고 하는 것은 국경이 없어요, 그거는. Internationalism이라고.
네.
Nationalism하고는 전혀 다른 거란 말이에요. 이데올로기 구성이 그런 데 있었어. 그런데 그쪽이 일어나니까 제한주권론이라고 하는 야구지 짬뽕을 한 그걸 내놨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얼핏 이해가 안 됩니다.
<laughs> 1차 대전 이후에 민족 자결 이 닥트린이 나오면서 그 나라들이 전부 다 휘말렸다 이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각자 그 문화적인 공통성을 가지고 있다든지 종족적인 연대성을 가지고 있다는 집단이 전부 다 독립을 하려고 나섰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그냥 굉장히 혼미스러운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역적으로 바운더리에 있는데 이게 위성국가로서 인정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스탈린의 정책은 민족이라고 하는, 뭐 우리말로 이야기하는 민족이라고 하는 것은 인정을 해준다. 그 대신에 정치적인 자율권은 안 된다.
그게 제한주권론이군요.
그게 제한주권론. 이제 그런 식으로 떼가지고 제한주권론은 한참 뒤에 나온 거지만 레닌부터 고민한 게 이게 민족 자결주의라고 하는데 민족이 온갖 민족이 다 있는데 이걸 그러면 해방시켜 줘야 되는 게 혁명주의 입장에서는, 그죠?
네.
이데올로기상으로 또 그리고 현실적으로 혁명주의적인 입장에서는 그 독립시켜 줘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과거에 제정 러시아 땅이 다 뺏기는 거야, 영역이.
네.
그래서 이 스탈린에 대한 숙제가 내려갑니다. 레닌한테서. 민족 문제를 갖다가 좀 연구를 해가지고 결과를 갖다가 발표하는 식으로. 그 스탈린 논문이 유명합니다. 문화적인 자율성은 보장해주되 정치적인 것은 internationalism이라고 하는 것. 원래 막스는 internationalism이거든. 그 계급이 한 국가의 계급이 아니고 산업 발전이나 이런 것에 의해서 국제적인 계급이다.
전 세계의 노동자여 연대하라.
그 바로 그겁니다. 근데 그걸 내밀거든. 그러니까 문화적인 것은 각 지역마다 다르니까 그건 보장한다. 그래서 뭐 민속춤이 뭐 이런 건 허락을 해줬죠.
네.
어? 정치적인 건 안 된다. 그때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과거에 짜르가 가졌던 영토보다도 더 넓어진 결과가 되지 않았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 91년, 소비에트가 망한 게 91년가? 그렇게 되면서 이제는 완전히 독립을 주장하겠다 하고, 이 독립을 하겠다고 하는 그 전초가 폴란드 헝가리 사태였거든요. 이게 internationalism에 거슬리는 것이고 위반되는 것이고, 아주 델타 탱크로 밀어버렸다.
네.
그 정도로 이제 독립을 하겠다고 하는 그 열망이 강했고, 그 internationalism이라는 한대 체제는 전체주의적인 체제였거든. 그러니까 이 억압에서 해방되려고 한 그런 노력이었는데, 이걸 브레즈네프가 제한주권론이다 하면서 탱크를 집어넣어가지고,
진압을 아주 잔인하게 했습니다.
예.
결론은 공산주의자들이 내세웠던 것은 전 세계 노동자를 억압으로부터 해방하겠다라는 거였는데 결과적으로는 공산주의라는 더 폭압적인 억압 체계가 작동하게 됐습니다.
그렇지. 그런데 공산주의는 노동자는 조국을 갖지 않는다 하고 막스가 얘기를 하는데 현실은 그렇게 안 간다 이 말이야. 그렇죠?
네.
그게 이제 장조레 블랑스크, 그게 1차 전쟁가 후가 이 이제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나가게 됩니다. 인터내셔널 떠나버려요.
그리고 1차 대전이 일어나니까 독일 노동자가 그 반동정부라고 하는 독일 또 지원이야. 이게 상상 깨졌지. 인터내셔널 하는 게 이게 완전히 허울 좋은 레토릭이나 이데올로기로 빠지고 맙니다. 그런데 이제 뭐 그 역사는 그만하고라도 냉전이 끝나면서 소비에트 이 국제주의가 와해가 되면서 새로 있었던 동유럽 나라들이 전부 다 서구 쪽으로 몰렸다 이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전부 유속지역이야.
네.
근데 러시아는 강국이라고 해서 뭐 지금도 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전부 다 말하자면 새로 독립된 그 동유럽 국가들에 의해서 러시아적인 입장에서, 푸틴 입장에서 뭐 포위가 된 이런 상태거든요.
네.
그리고 크리미아 반도, 그게 참 문제가 역사적으로 많았거든요.
네.
그게 이제 그 함을 통해서 이제 지중해로 나가게 되는 건데, 저 흑해 나가게 되는데 지금 터키가 그걸 또 막아버리지 않았어요.
네, 흑해를 지나서 지중해로 나가죠. 네.
지금 이런 상태가 벌어졌거든요. 자, 그러면 이걸 갖다가 안전을 확보를 해야 되겠다 하는 그 생각에서 우크라이나 문제에 대해서 그것도 노움이 또 부유한 지역 아닙니까? 그래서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푸틴이 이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는 같은 민족이 사는 지역이다, 이 선언을 했어요. 그게 푸틴 글로서 쓴 게 나옵니다. 그게 어? 그렇게 규정을 해가지고 우리가 찬다 이거야 지금. 어? 그래 이제 시작이 됐죠. 이걸 어떻게 볼 것이냐 하는 문제가 나오는데, 언제가 내가 이야기했다시피 이걸 자유주의적인 입장에서 보면 어떤 해석이 되느냐. 러시아가 그렇게 소위 소비에트 엠파이어에서 떠나가지고 이렇게 됐으면 새로운 체제로서 매력 있는 체제를 만들었으면 동구라파 국가들이 그렇게 기울지를 않았을 것 아니냐.
네.
어? 그런데 왜 겁을 주는 그런 체제가 계속이 되느냐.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자유주의적인 국제정치 해석의 논리를 갖다 적용을 하면 그렇게 됩니다.
네.
어?
본인들이 매력적인 국가를 건설했으면 러시아를 따르지 말라고 해도 알아서 동구라파 쪽 나라들은 다 따라갔겠죠.
그것도 다 평화적으로 살았을 거 아니냐.
네.
다 그것도 모방도 하고, 그죠? 그렇게 안 하기 때문에 겁을 내가지고 전부 다 나토니 EU로 전부 다 붙지 않았냐.
그 이야기는 뭐냐면 러시아의 체제가 잘못됐기 때문에 너가 군사력이 강하다고 하더라도 체제가 잘못됐기 때문에 그 문제하고 군사력 문제하고 이게 위기감을 줘가지고 동유럽 국가들이 좀 다 그쪽에 붙지 않았냐. 이제 이런 해석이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건 러시아의 침공이라고 하는 단어를 붙일 수밖에 없는, 그죠?
네.
도발하지 아니했는데 치고 들어왔다, 이 말이야.
일방적으로 러시아가 밀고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렇게만 본다고 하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있는 게 뭐냐면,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미국이 몬로 독트린에 의해서 남미의 구라파 세력이 못 들어오게 지금까지 쭉 오지 않아요.
네.
그죠? 이걸 어떻게 설명할 거냐. 가령 칠레의 아옌데 정권이 생겼을 적에 미국이 아옌데 정권 무너뜨리지 않았어요.
네, 전복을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큐바는 더한 짓을 했지.
네.
소련 핵을 갖다가 그건 미국으로서는 용납 안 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뭐냐? 미국적인 그 이념에 의해서 독립된 국가로서 존재하기는 하되 대국이라고 하는 미국의 위협적인 존재는 용납 못한다 하는 거거든.
네.
아옌데 정권도 그렇고 큐바 문제도 그렇고. 그래서 그건 독립국가로는 괜찮대. 외부의 큰 세력이 건드리면 가만 안 있겠다 하는 거라 말이야.
아옌데 정권에 관해서는 사회주의자들이 전 세계에서 무혈 선거로 집권한 최초의 사회주의 정권이었는데 이걸 미국이 부당하게 넘어뜨렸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키신저죠. 이게 뭘 의미하느냐. 대국 정치가 아까 그런 이 자유주의적인 그 이론이 체제를 중시하는 것과는 달리 대국 정치가 갖는 다른 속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대국 정치가 갖는 속성은 미국이든 소련이든 러시아든 중국이든 다 마찬가지다, 이 말씀이시네요.
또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예요. 중국이랑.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떻게 규정을 하냐에 따라서 전략 개념이 달라지고 군사 조직도 달라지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어느 해석을 갖다가 채택을 할 것이냐. 현실주의적인 입장을 가지고 보면 이건 대국 정치의 현실이 그대로 노출된 것 뿐이다. 그래서 미국이 왜 러시아에 대해서 완충지대적인 그런 안정감을 안 주고 왜 턱 밑에까지 가도록 그걸 했냐.
이제 이런 주장이 돼요. 이게 현실주의 입장이거든.
아, 네. 그러면 러시아가 크리미아 반도를 이른바 합병했을 때 왜 유럽과 미국이 군사적 행동을 하지 않았느냐에 대한 답이 나오는 거네요.
뭐 그렇게 해도 되죠. 이게 지금 다른 그 이론적인 각도도 있지만 그 양대 그 이론을 갖다가 적용시켜 보면 이런 이야기가 돼요. 어? 이런 이야기가 돼요.
네.
이제 한 번 더 들어왔어. 러시아가 이쪽으로 옛날에 밀고 들어왔을 적에 노일전쟁 전이죠. 밀고 들어왔을 때 러시아는 부동항의 필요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걸 확장하려고 하는 쌀의 대국이라고 하는 입장에서 안전을 확보한다 하는 것도 있었다 이 말이에요.
네. 네.
그때 영국이 일본하고 동맹 맺고 이래가지고 러시아를 갖다 일본이 이기지 않았어요.
네. 네. 영일동맹이 러시아 함대를 격파했습니다.
그렇죠. 이 러시아의 남하 정책, 그걸 복사를 했거든요.
네.
영국이 쫙 복사를 했죠. 그래서 이 대국 간의 문제는 항상 이런 문제가 생긴다 이 말이야. 그게 아까 이야기한 체제 문제를 갖다가 중심으로 하는 그런 이론하고 대국의 power politics라고 하는 그 이론에 입각한 것하고 이게 서로 그냥 얽히고 충돌하면서 나가는 겁니다. 그러나 독립된 국가로서 나가겠다 하는 것을 지금 막기는 어려워요.
네.
그러죠? 우리도 조그마한 나라지만은 2차 대전 이후에 신국가로서 탄생을 하지 않았어.
그렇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무슨 뭐 안보를 위해서 외국을 침략한다든지 이런 야심은 전혀 없는 나라 아니에요. 단지 이제 우리가 힘이 없었고 식민지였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대국이 맞붙은 것을 갖다가 맞붙는 것의 완충을 갖다가 위해서 급히 38선을 끄었고, 그것 때문에 일본이 보호가 되고, 스탈린이 북해도 먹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네.
그거 맞고, 안 그랬으면 이거 뭐 세상이 어떻게 됐었는지 모르지. 그 이제 쿠릴 열도 저게 아직 문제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일본이 샌프란시스코에서 강화조약을 맺지만은 러시아하고 강화조약이 아직 없어요.
아, 쿠릴 열도 그 북방 5개섬 반환 문제가 얽혀 있군요.
그렇죠. 다른 것은 샌프란시스코 평화되면서 그 다 뗐는데 러시아하고만 그게 안 돼 있다고 해요. 아직까지도.
그런데 북방 5개섬 반환을 가지고 소련이었나요? 일본과 60년대에 회담을 진행해서 실무선들은 뭐 섬을 3개, 2개로 분할하자까지 얘기가 됐다가 일본 측이 마지막에 거부했습니다.
그게 쿠릴 열도가 러시아에서는 쿠릴 열도라고 그러죠. 일본에서는 북방영토라고 합니다.
네.
이 양보 못하겠다는 그게 타결이 안 되고 있는 거야. 그게 방위 문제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거든. 그리고 어업하고도 물론 관계가 있고, 방위상으로도 정치 지리학적인 방위 문제가 그것도 걸려 있고, 이기 때문에 이게 아직 타결이 안 되고 있어요.
네.
이런 상황이라 불확실 요소가 지금 앞으로 문제가 될 요소가 지금까지 쭉 이야기했지만 엄청나게 큰 문제들이 걸려 있거든.
일본으로서는 섬 2개나 3개 정도를 받고 분할하는 문제를 왜 받아들일 수 없었을까요?
이게 방위 문제가 있고, 이게 우리 열도다. 일본이 섬이니까 될 수 있는 대로 방위선이 멀리 떨어져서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 문제가 걸려 있어가지고 복잡하게 돼요. 그 우리도 영향을 받게 돼 있거든. 더욱이 지금 남진해라고 하는 거, 지금 이제 군사시설까지 다 하고 이제 뭐 완전히 지금 차지한 거 아닙니까?
네, 중국이 인공섬 하나를 만들어가지고 군사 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아, 그렇지. 세계지요. 지금 최근에 이제 다 완성을 했다 했어. 이게 우리한테 어떤 압력이 되느냐. 일본은 말할 것도 없고, 센카쿠 열도가 바로 일본 땅인데, 이런 식으로 되니, 이게 4대 강국이 전부 다 관련되는 이런 상황이 됐다, 이 말이에요.
네.
그 중심에 우리가 있는 겁니다.
아, 이게 생각할수록 복잡한 문제네요.
복잡하지요. 간단하게 생각할 일이 아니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런 상태야. 자, 이렇게 본다고 하면 이제, 이 대국 정치와 체제 문제 이게 같이 얽혀 나가는데, 이게 이제 우리 쪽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되느냐 하는 문제가 있죠. 통일 문제를 갖다가 뭐 국토적인 개념에서 이야기한다. 그건 나이브한 거고, 완충지대로서 이렇게 분단이 됐는데, 이것에 대해서 스탈린이 모택동의 힘도 죽일 겸 김일성의 요구를 갖다가 이용을 해가지고 모택동의 힘이 크게 안 되게끔 해가지고 모택동하고 의논해라 해가지고 이 한국전쟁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네.
그때 중국이 들어온 것은 중국군이 아닙니다. 이름이 이게 이제 국제법하고 긴밀히 해당되는 건데, 중공군이라고 해서 나왔으면 이건 크게 붙는 거라고.
네.
국가 대 국가 전쟁이 돼요. 의용군이라고 해요.
의용군이라고 그랬습니다. 네.
의용군이라고 했거든. 이래가지고 예봉을 피해 나간 거라고.
그러니까 정규군이 아니다.
미국의, 그렇지.
네.
예봉을 피해 나간 거란 말이야.
현실적인 내용은 그렇지 않은데, 그래가지고 그 전쟁이 의도한 대로 안 됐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분단선은 여전히 남게 됐어. 이게 휴전협정으로 남게 됐다.
네.
세계 역사의 최장시간의 정전 상태야 이게 지금. 그 우리가 전쟁 상태에 있는 겁니다 지금. 사실적으로.
그렇습니다.
전쟁 상태에 있는데 이게 70년 넘고 보니까 사람들이 가끔 잊어버리기 쉬워요. 전쟁 상태에 있는 나라라고 이게. 자, 이런 나라에서 전쟁 상태에 있는 나라로서 이 신생국가로서 전체주의적인 그런 국가로 적어도 남한이 안 나갔다 하는 것도 기적입니다. 북은 전체주의를 하고 있는 거고, 그렇죠?
네.
그런데 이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양쪽이 전부 다 대국의 완충지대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잖아요?
네.
한반도에 지금 이 관계되는 게 4대 열강이 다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잖아요.
네.
중국, 러시아, 일본, 미국. 이 다 가지고 있는, 이런 그 집중화된 지역의 성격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관련된 전쟁만 하더라도 통상전쟁, 지금 뭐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하고 있는 게 소위 통상전쟁이라 하죠. 핵을 뺀 전쟁이지.
네.
그걸 통상전쟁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핵전쟁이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전복전이 있습니다.
네.
이 세 개를 다 구사하고 있는 것이 북한이에요. 그 세 가지 종류의 전쟁에 우리가 지금 노출되어 있는 나라거든요. 근데 이게 오래 가다가 보니까 정권의 강화나 인기를 끌기 위해서 별의별 소리가 다 나왔다 이 말이에요. 그죠?
예를 들면 뭐 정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대체하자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정권들이. 평화협정 뭐 이 극히 전까지 하자면 군사 협정 맺은 게 있잖아요.
네.
그것으로부터 그 다음에 최근까지 나온 것이 평화선언, 응?
네.
종전선언 이거든.
이게 실효적인 의미가 있을까요?
<coughs> 실효적인 의미는 전혀 없습니다. 그게. 그러니까 그것을 뒷받침하고 있는 기초가 뭐였냐? 반일 반미라 이 말이에요. 네? 친중을 가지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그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건 Yankee go home이라는 얘기야. 어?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생존하고 발전할 수 있던 것은 미국과의 상호 방위 조약 아니면 이 정도까지 경제 발전이 이루어지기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왜냐? 고무신 만드는 것조차도 어려운 상황이었고, 소총알 하나 만드는 능력이 안 됐던 나라고, 한국전쟁을 겪었는데 군대를 유지할 능력이 없었잖아요, 경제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미국이 원조해주는 걸 가지고 이쪽 예산하고 짜가지고 유지를 해갔거든요. 그 이제 방위는 미국이 주도를 했으니까, 응?
그때만 해도 대한민국에 돈이 없어서 한국의 회계가 1월부터 12월까지가 아니라 6월부터 6월까지였나 그랬죠.
그게 6월 1일부터 했습니다.
네.
그 원조액이 이제 미국 책정이 되면 그걸 계산에 넣어가지고 이쪽 걸 보충하는 이런 식으로 됐어요.
미국 원조 없이는 예산조차 짤 수 없었다는 뜻이네요.
그렇죠. 없었죠, 그때. 그 6월 1일이야, 예산년도의 시작이. 그렇게 됐는데, 마지막 원조가 군사원조였습니다. 그 군사원조가 언제 끝이 났냐? 73년인가 4년인가 그렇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국내 자원으로서 군을 유지해야 돼. 그걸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죠. 자, 월남 파병도 했죠.
네.
이래가지고 돈을 어디 빌리려고 하는데 갚을 능력이 없는데 누가 돈을 빌려줘요? 그렇잖아요?
그렇습니다.
그거는 금융세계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돈을 빌렸어, 자원간에. 근데 이걸 갖다가 자파들은 매판 자본이라고 그랬어. 없는 나라가 빌리는 것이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독일도, 간호원이 파북, 뭔가, 광보, 그것도 이제 그걸 하고, 또 월남전에 그래가지고 그것도, 합하고, 한편으로 그걸 가지고 미군이 방어를 하고 있으니까 그걸 이용해 가지고 그걸 갖다 하고, 결정적인 것은, 한일 수호입니다.
네, 광부와 간호사들이 갔죠.
그게 없었으면 거의 경제 개발이 불가능했죠.